파크골프 월례대회를 마치고 점심 먹으러 동화마을로 갔어요. 이 동화마을 안에 식당하고 카페 등등 모든 편의시설이 있었어요. 그냥 큰 마을 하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월례대회 행사를 다 끝내고 집에 와보니 단톡에 이런 사진들이 정말 많이 올라왔어요. 이렇게까지 멋진 곳인 줄은 정말 몰랐답니다. 처음 가본 동화마을, 그리고 처음 보는 이 포즈들, 정말 멋있는 포즈로 사진들을 많이 찍어 올렸습니다. 다시 한번 이 동화마을에 와서 이 회원님들처럼 사진도 찍어보고 예쁜 길도 걸어보겠습니다.